안녕하세요. 저는 전북 지역의 한 시골 마을에 살고 있는 삼십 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부산에서 태어났고 서울에서 쭉 학교와 직장을 다니다가 남편을 만나서 결혼하게 되며 지금 사는 지역으로 처음 이주를 해오게 된 이방인이기도 합니다. 쭉 도시에서 사람들과 얽혀 지내면서 분주하게 살아왔던 제가 남편의 사업 때문에 결혼과 동시에 어쩔 수 없이 외진 지역으로 와서 살게 되며 낯설었던 것이 참 많았어요. 그게 벌써 삼 년 전인데 처음에만 하더라도 주변에 친구 하나가 없어서 정말 힘들더라고요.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하는 편이긴 했으나 자발적으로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과 강제적으로 혼자 시간을 보내며 느끼는 감정은 천차만별이었습니다. 그나마 제 또래의 남편이 제 옆에 붙어선 친구처럼 말동무를 해주어 다행이긴 했지만요. 남편도 대부분의 시간을 일하는데 쏟아붓는 바람에 주말이나 늦은 저녁이 아니고서는 오붓한 데이트 한번 하기가 참 힘들었어요. 코로나 이후에는 그냥 집에서 영화 한 편을 보곤 하지만 코로나 이전에는 영화관 한 번 가는 것조차 정말 오래 걸리고 또 번거로웠었죠. 도심의 시끌벅적한 환경에서 벗어나 자연 친화적인 것들이 다 평안스럽고 좋기도 했지만 저는 쭉 도시에서 나고 살다 보니 갑작스럽게 조용해진 이 환경에 적응을 하기가 은근히 쉽지 않았습니다. 과일 장사를 하기 위해서 굳이 시골 지역에 땅을 사서 내려온 남편도 저만큼 처음에는 적응하는 걸 힘들어하긴 했어요. 다행히 일이 금방 바빠진 덕분에 일을 하면서 외로움을 잊어버린 케이스이긴 하지만요. 그래도 둘이서 살다 보니 낯선 곳에서 여행자가 된 듯한 설레는 신혼을 보낼 수는 있었습니다. 해외로 이민을 간다면 딱 지금 우리의 상황이 아니겠나 싶었을 만큼 온 사방에 이방인으로 가득했던 시골 마을에서의 삶은 나름 짜릿한 것들도 있었죠. 장점과 단점을 번갈아 느껴가며 조금씩 적응을 해나가고 있었고 그 과정이 어려웠지만 마냥 쉽지만 않았습니다. 시부모님이 합가를 위해 저희가 사는 집으로 이사를 들어오게 되면서는 사소한 것들 하나도 다 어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타지에서 우리 친정 부모님을 모시는 것도 만만찮을 텐데 제 부모가 아닌 시부모님을 갑자기 합가한다고 들어오니 저로선 많은 것들이 달라 보이고 불편할 수밖에 없었어요. 시부모님의 합가 얘기는 사실 결혼하기 전부터 나오고 있었어요. 서울에서 쭉 사셨던 시부모님은 시아버지가 다니시던 회사에서 정년퇴직을 하고 난 후 딱히 일자리라고는 할 것이 없어서 늘 돈 걱정이 많은 분들이셨죠.
국민연금이 나오려면 아직 몇 년이 더 남았는데 시아버지의 정년은 너무 일찍 찾아왔고 시어머니도 딱히 일자리라는 걸 가져본 적이 없는지라 온전히 평상시 쓰는 생활비는 그동안 모아놨던 월급 통장에서 꺼내다 썼고 자식들이 주는 용돈에 겨우 숨을 튀며 사시는 정도였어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용돈을 드리고 있던 자식은 첫째 아들이었던 저희 남편이었습니다. 가족한테 돈을 주는 문제는 제가 결혼을 하기 전부터 남편이 혼자서 책임을 지고 스스로 하고 있던 일이었는지라 제가 참견을 하지는 않으려 했습니다. 다만 부부가 함께 돈을 모으는 처지가 된 이상 사소한 지출이라도 말은 해달라고 남편이랑 미리 상의를 했었고, 그래서 그 후 남편은 다달이 시부모님께 빠져나가는 용돈부터 시작해서 추가로 나가는 부모님 병원비나 기념일 비용 등을 빠짐없이 제게 말해줬죠. 그럼 저는 아무 토를 달지 않은 채 그냥 그런 지출이 있었다는 것을 인지하기만 했고요. 그러다 거의 결혼과 동시다발적으로 남편의 시골 마을 이주가 결정이 되었고 순식간에 저희가 지역을 이동하게 되면서 시부모님이 슬슬 합가 얘기를 꺼내시더라고요. 이미 결혼하기 전부터 새 가족이 된 이상 친해져야 할 시간이 필요할 텐데 우리가 그냥 같이 살면 안 되겠니? 라면서 자기 집으로 그냥 신혼을 들어와 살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미리 말씀도 안 하신 채로 제 앞에서 처음으로 이런 말씀을 진지하게 하는 바람에 저뿐만 아니라 제 남편이 더 당황해하면서 왜 그런 얘기를 미리 상의도 없이 라며 바로 딱 잘라 거절을 했습니다. 덕분에 저도 추가 거절 의사를 밝히는데 조금은 용기를 가질 수 있었죠. 저희로서는 둘 다 독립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컸고, 그래서 그 문제에 관해 연애 때부터 오래도록 대화를 나눴었는지라 생각이 확고했거든요. 시골로 이사를 갈 때에도 합가를 당장 고민하기보다는 당장의 사업을 키우고 시골 마을에서의 적응을 하는 게 우선이라면서 합가를 거부할 의사를 분명히 밝혔고요. 하지만 어머니께서는 참 주기적으로 연락을 해오셨어요. 제가 아니 남편에게 말입니다. 서울에서 이렇게 경제적인 어려움을 느끼며 괴롭게 살 바에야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칠억 정도 하는데 이걸 그냥 팔아버리고는 너희들이랑 오순도순 같이 살고 싶다는 얘기를 계속해서 주의받듯 해오셨다고 해요. 그러니 남편도 처음에는 안 된다고만 하다가 부모님이 서울에서 돈에 쪼들려 하며 힘들어하는 것을 그만 보고 싶다고 걱정을 하기 시작했고, 또 시부모님이 사는 집을 팔면 칠억 정도가 나오는데 그걸 죄다 우리 부부한테 주려고 하신다면서 마음을 흔들려 하더라고요. 그런 남편의 심정 변화를 옆에서 보고 있던 저는 덩달아 불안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게는 돈 칠억보다 그냥 차라리 남편이랑 단둘이 살면서 하루라도 더 맘 편히 사는 게 훨씬 좋았으니까요. 하지만 불안함은 곧 현실이 되었고 남편은 시부모님의 집을 팔아버린 채 그 돈을 홀라당 받아먹으며 시부모님을 집에 들였어요. 졸지에 남편은 자기 사업에 투자금 칠억을 가만히 있는 채로 받은 꼴이 되었고 저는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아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그렇고 시부모님도 그렇고 서로를 많이 조심해야 하는 눈치였어요. 아무래도 제가 좀 어색해하는 표정을 보이니 남편도 시부모님께 따로 말씀을 잘 드린 것 같았고 그래서 시부모님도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건 혹은 저녁에 몇 시에 잠이 들건 사사건건 간섭을 하려 하는 모습은 보이질 않았습니다. 티비에서 보던 것처럼 며느리의 모든 걸 이러쿵 저러쿵 하면서 혼을 내려고 하는 못된 모습을 보이지 않으니 저도 불편한 건 늘 똑같았지만 최대한 밝고 친근하게 다가가려고 노력을 했죠. 어찌되었든 제가 아랫사람이고 결국 합가를 하게 되었으니 어쩔 수 없다는 생각으로 말입니다. 한평생 한 집에서 서로를 남보다 못해하며 불편해할 수만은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참 이상하더라고요. 갈수록 시어머니의 말소리가 잔소리가 되고 저를 무시하고 폄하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아침에 일어나서 눈곱 떼려고 화장실로 들어가는 저를 봐도 일어났니? 라며 간단한 인사로 맞이해주던 어머님이셨는데 함께 산 지 몇 개월이 지나고서부터는 넌 이제 일어나는 거니? 남편 일 나가기 최소 두 시간 전에는 일어나서 따뜻한 밥을 지어야 하는 거 아니니? 라며 잔소리를 하셨어요. 저 시골에 내려와서도 제 밥벌이는 하겠다면서 프리랜서로 꾸준히 일을 하고 있었고 남편이랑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서는 남편이 씻고 간단한 운동을 하는 사이 충분히 든든히 먹고 가라며 아침을 꼬박꼬박 차려줬거든요. 그런데도 어머님은 그냥 제가 마음에 안 드셨던 겁니다. 그러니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마저도 잔소리감으로 둔갑을 시켜버린 것이었죠. 처음에는 그렇게 사소한 것들로 쓴소리를 하다가 점점 갈수록 참견이 심해지셨어요. 남편의 알림이 울리지도 않는 새벽에 저희 방문을 열고 들어오셔서는 저를 깨워 아침을 차리라고 닥달을 한 충격적이었던 사건을 시작으로 더욱 대담하게 저를 향해 시집살이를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대부분의 시간 동안 저는 프리랜서로 어찌되었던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집안에 마련한 제 조그마한 작업실 안에서 늘 컴퓨터 작업을 하느라 바빴어요. 그러다가 남편이 점심시간이 되어 집에 오면 같이 슬그머니 휴식을 취하며 즐겁게 점심을 차려 먹었고 저녁 때가 되면 그땐 제가 널널한 편이었기 때문에 둘이서 같이 맥주 한잔을 하면서 저녁 시간을 정말 즐기려고 노력했습니다.
남편이 주말에 쉬기도 했지만 반대로 저는 주말에도 일이 있는 편이어서 함께 시간을 완전히 보낼 수 있는 건 저녁 시간이 유일했어요. 그러니 둘이서 신혼을 지내는 동안만이라도 함께 즐거운 저녁을 마음껏 보내보기로 했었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제가 작업실에 들어가서 밖으로 나오지를 않는 것 자체에 대한 불만을 엄청 가지셨어요. 본인은 밖에서 시아버지가 시키는 간식도 만들어줘야 하고 하다못해 물 한 잔조차 시어머니를 시키는 시아버지 때문에 시어머니는 꾸준히 움직이셔야 했는데 방 안에서 가만히 있는 제가 그냥 편하게 논다고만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밖에서 절 불러대시더라고요. 넌 거기 안에서 뭘 그렇게 음침하게 나오지도 않고 있니? 못 볼 거라도 보고 있니? 라면서 뻔히 일하고 있는 사람한테 못할 질문을 하며 좀 방 밖으로 나오라며 훈계질을 하셨고요. 언젠가부터는 시아버지가 물심부를 하면 야, 좀 나와봐! 라면서 저를 불러내서는 네 시아버지 물 좀 가져다 드려! 라고 하면서 시집살이를 시키셨습니다. 이게 시집살이가 아니면 뭐겠냐고요. 그러니 저는 일하느라 집중을 해야 하는 와중에 집중력이 흐트러지기까지 하며 시어머니 시집살이를 받아야 했고 도로 사무실인 방 안에 들어가는 것조차 언젠가부터 눈치가 보이기 시작하대요. 그러니 제 일이 제대로 될 일도 없었고 시어머니를 향한 분노는 갈수록 쌓여만 갔죠. 하지만 이런 제가 감히 시어머니께 반항 한 번을 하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왜인 줄 아세요? 어머님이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암판정을 받으셨거든요. 위암 초기 말입니다. 소화불량에 어쩌다 구토 증상이 좀 있으신 바람에 남편이 모시고서는 병원을 찾았는데 뜬금없이 암판정을 받게 되시면서 온 집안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처음엔 저를 향한 시집살이가 좀 심한 것 같다면서 시어머니를 나무라던 남편도 그때부턴 자기 엄마가 암에 걸리셨던 바람에 민감해져서 제게 시집살이를 시켰던 것 같다며 편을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초기라 수술을 하셨고 그 후로부터는 시어머니가 그 어떤 말을 하더라도 저 혼자 이해를 하고 받아들이라면서 오히려 절 나무라기 시작했고요. 당신이 이해해줘야지. 노인네가 다른 것도 아니고 암에 걸렸는데 얼마나 무서우시겠어. 그러니 무슨 말을 하시더라도 자기가 그냥 듣고 흘려. 당신도 힘들겠지만 우리가 좀 노력을 해보자. 우리는 가족이잖아. 라면서 저보고 성질을 좀 죽이고 살라고 말을 하니까 저도 뭐라 대답을 하기가 힘들었어요. 암 환자인 시어머니를 상대로 성질을 굽히지 않고서는 맞서 싸울 수가 없는 노릇이니 무슨 말씀을 하시더라도 그저 수긍을 하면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이 기회를 시어머니는 너무나도 얍삽하게 잘 이용하셨습니다.
그렇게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암 환자는 스트레스가 최악의 원인이고 또 몸에 나쁜 것이라면서 자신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기 위해서 소리를 지르는 것이 최선이라며 저를 향해 그렇게나 소리를 질러대셨어요. 가장 심하고 또 크게 상처를 받았던 일들을 잠시 예시로 들려드리자면 하루는 다 같이 주말에 아침을 먹는데 제가 남편한테 오늘 뭐하며 지낼 거냐며 물어본 걸 가지고서 소리내고 먹지 말라니까 너 왜 이렇게 옆에서 네 남편한테 말을 시키냐. 입 좀 닥치고 먹어. 라면서 입 닥치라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저 그때 진짜 울 뻔했습니다. 우리 엄마도 밥상머리에서 저한테 그렇게 소리 지르며 험한 말을 하신 적이 없는데 왜 남의 집 귀한 딸한테 닥치라고 소리를 지르나 싶어 말이죠. 그건 좀 심하다 싶었는지 남편도 엄마 진정해. 그냥 물어본 거잖아. 라면서 저를 감싸주긴 했지만 그걸로는 충분하지 않았어요. 시어머니는 내내 밥을 먹으며 저 때문에 밥맛이 떨어진다고 씩씩대셨고 급기야 주말 하루 종일 저를 향해 꼴보기 싫은데 옆에 있어서 스트레스가 쌓일 것 같다며 화를 내는 바람에 억지로 노트북을 들고 집 밖에 나가 일을 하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와이파이가 없어서 멀리 가지도 못한 채로 집 밖에 있는 간이의자 위에 쭈그려 앉아선 일을 끝마쳤죠. 밥을 잘 먹다가 반찬이 조금이라도 짜거나 싱거우면 같이 산 게 벌써 한참인데 아직 반찬 간조차 제대로 맞추지를 못하냐? 넌 생각이 있는 애냐 없는 애냐? 라면서 숟가락을 저를 향해 던지기까지 하신 적이 있었고요. 그 중에 한 번은 제가 실제로 이마에 명중가득 맞고서는 결국 울어버렸는데 시어머니가 맞은편에서 저를 향해 젓가락까지 던지더라고요. 제 밥상 위로 말입니다. 제 밥 위에 꽂혀버린 시어머니의 침 묻은 젓가락을 보니 밥맛이 떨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얼굴에 눈물이 더 주르륵 나오더라고요. 그런데도 어머님은 시끄럽다면서 저를 방 안으로 치워버리라고 소리를 지르셨고 시아버지는 밥상 위에서 제발 밥만 좀 먹자며 침묵과 무관심으로 일관을 하시는 바람에 저는 남편 하나만을 믿었는데 남편 또한 저보고 참으라는 식으로 저를 먼저 달래며 그냥 방 안으로 데리고 들어오는 것으로 상황을 무마시켰어요. 따로 어머니께 쓴소리 한번 하지 않고 말이죠. 그러니 저의 스트레스와 화병은 날이 갈수록 커졌고 시어머니의 뻔뻔한 시집살이는 기고만장해졌어요. 제가 세상에서 가장 다루기 우습고 만만한 장난감에 불과하다는 듯이 저를 향해 내키는 대로 소리를 지르고 시집살이를 시키면서 제 스트레스 지수를 최고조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다 결국 제가 쓰러져서 응급실에 실려갔어요. 평일에 방 안에서 시어머니 눈치를 보며 일을 하고 있는데 밖에서 또 간식을 꺼내오라면서 제 이름을 비명지르듯 부르시더라고요. 그 소리를 듣고 방을 나서려 하는데 순간 심장이 멎은 듯 속이 꽉 막히고 메스껍다 못해 막 구토를 하려고 하면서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생존 본능인 건지 겨우 그 상태에서 방문을 열고 기어서 밖을 나섰는데 저를 본 시어머니가 왜 주저앉아서 지랄이야? 라며 또다시 소리를 쩌렁쩌렁 지르시더라고요. 그 소리를 마지막으로 저는 복통을 호소하다 그냥 그 자리에서 정신을 잃었어요. 눈 떠보니 응급실이었고 옆에는 남편이 있었습니다. 의사 말로는 심각한 스트레스성 위염으로 인해서 위점막이 손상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딱 봐도 우리 시어머니 얼굴이 괴팍하고 스트레스 받게 생겼었는지 멀찌감치 떨어져 있는 저희 시어머니를 한번 쓱 쳐다보시더니 스트레스도 받으시면 안 되는데 요즘 힘든 거 많으셨나 봐요. 라면서 저를 슬쩍 토닥여 주시는데 아휴, 저는 주책맞게 그 말 한마디에 눈물을 왈칵 쏟아냈습니다. 누구 하나 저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고 제대로 편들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간 너무 힘들었는데 가족도 아닌 남이 저를 이해해주니 순간 울컥할 수밖에 없었어요. 한창 우니 의사뿐만 아니라 간호사까지 와서는 커튼을 쳐주며 절 달래주더라고요. 남편은 옆에서 의료진 눈치를 살살 보며 저를 덩달아 토닥이는데 얼굴을 문득 보니 저를 향한 미안함이 제법 큰 것처럼 보였어요. 그러니 저는 더더욱 남편이 죄책감을 느끼기 바라는 마음으로 눈물을 더 서럽게 쏟아냈죠. 그날 퇴원을 하고 나서는 제가 남편에게 먼저 말을 했어요. 아침에 또다시 어머님 비명소리를 들으면서 일어나고 싶지 않으니까 당신이 아침을 스스로 차려 먹으며 날 부르지 말아달라고 똑바로 말씀을 드리라며 말이죠. 남편도 그 말에 무슨 말인지 잘 알아들었다면서 바로 저를 재우고는 밖으로 나가 시어머니를 불렀어요. 시어머니도 그날은 제가 쓰러져 병원까지 가서 그런지 남편의 말에 별다른 대항을 하며 소리를 더 지르지는 않으셨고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 시어머니는 보란듯이 제 이름을 비명 부르며 깨우셨어요. 야, 일어나! 병원 한번 실려간 게 뭐 대단한 일이라고 아침부터 늦잠을 자냐? 일어나서 네 남편 아침 차려! 라며 앙칼진 목소리로 저를 막 부르면서 안방문을 열더라고요. 평상시보다 겨우 십 분인가 정도 더 자고 있었는데도 말입니다. 방심을 한 채로 직접 아침을 차려 먹고 있던 남편은 뒤에서 시어머니가 안방문을 덜컥 열면서 제 이름을 소리치듯 부르니 바로 달려왔어요.
엄마, 안 이러기로 했잖아. 어제 응급실 갔다 온 사람이야. 라면서 황급히 시어머니를 제압한 채로 방문을 닫으려고 했는데 저는 이미 잠에서 홀라당 깨버렸고요. 또다시 들려온 시어머니의 비명소리에 속이 울렁거리면서 정말 우울증 증상 비슷한 정신적 괴로움을 호소하기 시작했어요. 제 인상이 찡그려진 채로 제가 제 머리를 쥐어뜯으려고 하니 남편은 미안하다면서 더 자라고 하는데 옆에서 시어머니는 그러더라고요. 뭘 더 자? 너 안 일어나? 너 내가 꾀병인 거 다 아니까 좋은 말 할 때 그냥 일어나서 후딱 나와라. 어? 라고 말이죠. 그 말을 끝으로 저는 더 시어머니의 외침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시어머니의 비명을 듣기 싫다며 머리를 쥐어뜯은 채로 자리에서 일어나 바로 달려들었거든요. 남편한테로 말입니다. 남편의 얼굴에 주먹 한 방을 날리던 그 순간 시어머니는 고꾸라지라는 듯이 혈압이 올라온다며 뒷목을 잡고는 입을 떡 벌리셨고 저는 그런 시어머니 앞에서 보란 듯이 남편의 얼굴에 주먹 한 대를 날렸어요. 그리고는 시어머니의 옷을 끌어잡아 당겨서는 남편 앞에 종이 쪼가리 마냥 힘으로 가져다 대며 말했습니다. 내가 이 사람 목소리 안 들리게 하라고 했지? 내가 분명히 너 알아서 아침 차려 먹는다고 말하라 했지? 내가 우습냐? 니들 단체로 나 부려먹으려고 사기 결혼한 거 맞지? 라고 말입니다. 내 말이 우습냐면서 남편한테 소리를 지르는데 아, 그 순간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이래서 사람이 참고 사는 건 화병이 도져서 안 되는구나 싶은 마음에 더욱 처절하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를 살리기 위해서 말입니다. 나 진짜 화병 나서 뒤지기 전에 니네 엄마한테 위자료 소송이라도 걸어봐. 이것도 가정폭력이야. 나 이런 취급할 거면 너 나랑 이혼하고 니네 엄마랑 평생 살아. 라면서 더 처절하게 시어머니의 옷을 끄집어 잡아대면서 남편의 앞에 밀어당겼어요. 졸지에 시어머니는 자기 아들한테 자꾸만 몸으로 부딪히면서 네 와이프 좀 말려! 라고 오도방정을 떠는데 저는 저대로 아직도 입 안 다무네? 그 목소리 듣다가 내가 어제 응급실에 실려간 거라고 좀 다물라고! 라면서 얼마나 몸싸움을 더했는지 모릅니다. 남편이 말리는 중에도 제 손에 잡힌 시어머니 옷자락을 절대로 놓치려 하지 않았고 결국 시어머니는 저를 혼내다가 아프다는 핑계를 대면서 빠져나갈 궁리를 하더라고요. 결국 남편의 힘으로 제 손에서 시어머니를 놓치긴 했지만 시어머니는 저한테 떨어져 나가시다가 방문에 팔꿈치를 부딪히기도 하셨고 저한테서 도망치다 방문턱에서 바로 걸려 넘어지셔서는 바닥에 고꾸라졌다 스스로 손을 짚고 일어나셨어요. 일어나서도 뒤도 안 돌아보고서는 저게 드디어 미쳤어. 라는 반복된 헛소리를 하면서 자기 방 안으로 문을 걸어 잠근 채 들어가셨고요. 그날 저는 위험이 다 나았습니다. 시어머니께 소리 몇 번 지르고 그곳을 끌어잡아 당기며 반항을 했을 뿐인데 속 안에 묵은 억울함이 탈탈 다 털려나간 듯이 개운해지는 듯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방 안에서 나오지를 못한 채 문을 잠그고 들어가 있는 시어머니의 꼴을 상상하니 속으로 웃음이 나오기도 했고요. 그래서 가만히 내버려뒀어요. 혼자 자존심 구기고서 방 밖으로 나오기 전까지는 저도 절대로 시어머니를 부르지 않겠노라고 다짐을 하면서 방 밖에서 더욱 제멋대로 발악을 했네요. 남편한테는 이혼한다고, 시아버지한테는 왜 합가를 해서 날 힘들게 하냐고, 그리고 방 안에 있는 시어머니를 향해 사람이 왜 저 모양인 거냐며 아주 속에 쌓인 말들을 오래도록 화를 내며 뱉어냈습니다. 그러니 남편도 시아버지도 일단은 절 진정시켜야겠다고 생각했는지 잘 달래는 주더라고요. 그게 얼마나 오래 갈지는 모르겠지만 말입니다. 일단은 저도 제 편을 들어주며 달래는 남편과 시아버지 행동에 화를 누그러뜨린 채 지내고 있고, 시어머니도 제가 조금 진정이 되어서야 살짝씩 방 밖으로 나와서는 자기 볼일을 보다 금방 들어가곤 하더라고요. 지금은 제가 완전히 집안의 실세가 되어서는 더 이상 저한테 지랄을 하지 못하시도록 여전히 각을 잡은 채로 냉전을 펼치고 있는 중이고요. 이 상황이 얼마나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소리를 질러보고 나니 두 번 못할 곳도 없겠더라고요. 앞으로도 더욱 신랄하게 저를 건드리는 그 순간순간마다 맞서서 소리를 질러줄랍니다. 화도 내고 땡강도 부리고 욕도 하면서 며느리를 우습게 보지 말아달라고 제대로 으르렁거려 볼 참이에요. 이미 한 번 미친 며느리가 된 이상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못하겠나요? 그래서 전 지금도 내내 시어머니가 저한테 시비를 걸기만 바라며 날이 선 치아와 마냥 싸울 대기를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언제 어떻게 시집살이를 당할까 전전긍긍하던 때보다 훨 전투적이고 삶의 활기가 느껴지네요. 시어머니 또 그러기만 해보세요. 저 진짜 그땐 손만 드는 게 아니라 무기를 찾아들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